야, 뿌띠가 2억밖에 안 해. 야, 이거 뭐야? 이거 잘못 올린 거 아니야, 이분? 야, 자석펫이 2억밖에 안 하는데? 자, 메하이 이타쿠입니다. 자, 오늘 알아볼 콘텐츠는요, 바로 새로운 서버 아케인 탐방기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패치로 이제 새로운 서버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아케인 서버가 오픈이 되었고, 아무래도 이제 스카니아 서버가 더 이상 이제 만들 수가 없어요. 신규 유저분들은 신규 유저나 혹은 자기 있던 서버에 뭐 좀 고인물이다, 아, 난 좀 새로운 낙원을 찾고 싶다, 나는 제2의 고향으로 떠나가고 싶다, 그런 분들이 이제 모인 곳이 바로 아케인 서버가 되겠습니다. 뭐 지금 5차도 나오고 뭐 본캐도 있으신 분들도 있고, 새로 시작하는 거를 새로운 서버에서 한다, 쉽지 않거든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새로운 기회 땅이야. 마치 영국인들이 미국으로 넘어가서 개척을 하듯이 약간 그런 감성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타쿠도 이제 아케인 서버 이제 아이디 몇 개를 먹어보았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아니, 내가 이제 오픈할 때 맞춰가지고 많은 분들이 아케인 서버 이제 닉네임 먹으려고 그랬잖아. 그래서 저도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막 적었어요. 저도 조금 늦은 타이밍에 하다 보니까 완전 레어닉은 아니더라도 이제 저도 생성한 name이 이제 노자. 이거 늘 마음에 들어. 개솔. 이것도 마음에 들고 해목도 마음에 들어. 갑자기 이제 캠핑하다 해목이 생각났더라고. 그 다음 희수기. 한번 아케인 서버 들어가서 뭐 얼마 정도 인구가 있고 뭐 거래되는 아이템들이나 이러한 상, 랭킹 같은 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케인 서버로 Let's get it! 자, 이렇게 해서 이제 36레벨까지 찍었습니다. 이제 신서버, 아케인 서버 같은 경우에는 버닝을 이벤트를 하고 있고 혜택들이 조금 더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이게 경험치통이 작아져서 그런가? 근데 일찍이 36레벨 찍을 수가 있었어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랭킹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렇게 지금 랭킹 1등 156레벨, 155, 155. 지금 150대가 랭커들이에요, 랭커들. 그리고 제가 레벨 36이 32,000. 역시 신섭 다 레어급 닉네임들이 판을 칩니다. 뭐 수, 야, 수도 있고, 티파니, 의미, 루시드, 뭐 총격, 헤나. 자, 유니온 같은 경우에도 <laughs> 역시 이게 <laughs> 유니온 작을 할 수가 없지. 먼저 본캐 키우기도 바쁜데. 그래서 1등이 토탈 레벨 689. 689야? 신섭인데? 그러면 대략 한 100짜리를 6개 정도 만든 건가? 와, 대단하다. 오히려 이렇게 신섭에서 하시는 분들이 진짜 대단해요. <laughs> 진짜 밑바닥에서부터 다 읽어야 되는 거잖아. 이거 쉬운 게 아니거든요.
전투력 같은 경우는 여기 리버님 1등이시네. 아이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투력 1등이신 분입니다. 지금 보면은 무기를 140제 무기를 끼고 있습니다. 이 140제 무기를 어떻게 했지? 내가 봤을 때 이제 무기 뽑기 해가지고 끼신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아이템들이 시중에 하나도 안 풀려 있잖아. 그러니까 진짜 자기가 직접 거의 만드는 수준이에요, 지금 보면은. 무릉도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17층이 1등이고, 왜냐면은 이런 무릉도장이 필요 없을 거야, 지금 이 랭커들은 24시간 풀사냥 돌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예 컨텐츠들은 아예 제끼는 것 같아요. 그냥 그 목걸이 받을 정도만 하고. 야, 커닝 M타워 31층 145렙. 야, 대박이다. 일단은 주 무기는 140제 무기로 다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아직 레벨상 160제 아이템을 착용에 불과하고 그 아이템도 <laughs> 거의 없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지금 랭커분들은 다 140제 아이템을 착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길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길드레이스, 야, 후구. 이 후구 다른 서버에도 있는 분들 아니야? 네임드? 한꺼번에 넘어오신 건가? 지금 후구 길드가 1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와, 140 유니크 무기 착용자만 <laughs> 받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대망의 거래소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야, 나 왜 거래소 왜 이렇게 기대가 되냐? 무슨 아이템들이 있을지 모르겠네. 일단은 역시 160제 아이템은 당연히 없을 거고 140제 아이템도 없어요. 있는 것만 체크를 할게요. 와, 유니크도 거의 없다 보시면 되겠네요. 유니크 아이템들도 거의 없고, 사람들이 좀 많이 하는 걸 좀 찾아볼까? 두성검도 여기 있네. 140제. 오, 3억 원? 이 정도면 좀 준수한 가격인 것 같아. 매수 가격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140제 유니크 아이템도 있고 160제 아이템 파는 분들이 있네. 160제 아이템 파는 분도 계십니다. 20억. 오, 이분은 그 상자 뽑기 해가지고 뽑으신 것 같아요. 20억에 판매를 되고 거의 뭐 140제도 없다시피 하네. <laughs> 유니크이. 예. 보이시죠? 그냥 조금 인기 있는 직업들 제외하고는 거의 전멸 수준이고, 뭐 아이템 가격도 준수합니다. 140제 이거 뭐 2억 원대 정도 되는 거고, 아무래도 이제 매소 가격 자체가 높을 거야. 왜냐면 또 시중에 풀려있는 매소 이런 것도 없다 보니까는 아이템들도 당연히 없고, 그러니까 좀 신기하다. 뭔가 진짜 이 태초에 이런 메이플을 보는 것 같아. 그런 거 있잖아. 영화에 보면은 지구가 <laughs> 오염됐어. 대기에 오염돼서 새로운 제2의 지구를 떠나. 목숨 걸고. 이건 사람이 죽을 수도 있는 거야. 그렇게 목숨을 걸고 새로운 제2의 지구를 찾게 돼서 그곳에서 생존하는 그런 감성이거든요.
그래서 봐봐, 서버 이름도 아케인이야. 다른 세계란 말이야. 우리가 원래 있었던 그런 서버가 아니라 새로운 서버, 아케인서버. 정말 어떻게 보면은 우리 넥슨 형님들이 정말 머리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것까지 다 계산을 했나 싶을 정도로. 자, 소모품 보면은 와, 정말 깔끔하다. 지금 매물 없는 아이템 표기 내가 체크했는데 야, 없어, 없어. <laughs> 뭐 라이딩도 없고 주문서도 없고, 그치, 뭐 애플도 안 나왔으니까. 지금 그나마 펫법이 있으니까 이 펫법이 있겠네. 야, 가격 봐봐. <gasps> 야, 불생이 500만원이야? 미쳤다 진짜. 루나 드림. 야, 뿌띠 있다. 야, 뿌띠가 2억밖에 안 해. 야, 이거 뭐야? 이거 잘못 올린 거 아니야, 이분? 야, 자석펫이 2억밖에 안 하는데? 미쳤다. 자석펫 2억이야, 2억. 여러분들 지금 당장 <laughs> 아케인서버 접속하셔가지고 3억 주고 2억 9천만원 주고 뿌띠포니 교환권을 하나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와, 일단은 거래소를 봤는데 거의 아이템 장비 끝판왕은 140재고, 야, 포니를 3억 주고 살 수가 있다고? 자, 이렇게 해서 새로운 서버 아케인 서버를 한번 돌아보았습니다. 와, 역시 신세계다. 제2의 지구다. 미지의 곳이다. 이곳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열심히 레벨을 하시고, 몸을 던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이제 제니스 서버에서 한 3년가량 했기 때문에, 이렇게 새로 키운다는 것 자체는 쉽지가 않아요. 하지만 이제 갓 메이플을 시작하시는 분들, 그리고 나는 좀 고인물들 사이에서 좀 빠져나가고 싶다, 좀 새로운 걸 또 시도하고 싶다, 나는 새로운 서버에서 랭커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건 넘어오셔가지고 키우셔도 충분히 재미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혹시 또 아케인서버 키우시는 분들 있으면은 좀 댓글로 달아주세요. 아케인서버 키우는 재미가 어떤지 또 궁금도 하네요. 그리고 제가 또 기회가 되면은 아케인 서버에서도 한번 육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좀 재밌을 것 같지 않아? 그러니까 뭔가 좀 같은 게임이면서 좀 다른 게임 느낌도 살짝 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럼 이타쿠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밤 되시고요. I love you. 뿅!